할렐루야. 오늘도 미쁘신 주님의 은혜와 평강이 사랑하는 이글스필드 가족들의 삶과 함께 하기를 소망합니다. 2024년 9월 17일 화요일 아침입니다. 오늘 이 아침 우리가 함께 나눌 하나님 말씀은 열왕기하 8장 16절에서 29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제가 읽도록 하겠습니다. 이스라엘의 왕 아합의 아들 요람 제5년에 여호사밧이 유다의 왕이었을 때에 유다의 왕 여호사밧의 아들 여호람이 왕이 되니라. 여호람이 왕이 될 때에 나이가 32세라. 예루살렘에서 8년 동안 통치하니라. 그가 이스라엘 왕들의 길을 가서 아합의 집과 같이 하였으니 이는 아합의 딸이 그의 아내가 되었음이라. 그가 여호와 보시기에 악을 행하였으나 여호와께서 그의 종 다윗을 위하여 유다 멸하기를 즐겨하지 아니하셨으니 이는 그와 그의 자손에게 항상 등불을 주겠다고 말씀하셨음이더라. 여호람 때에 에돔이 유다의 손에서 배반하여 자기 위에 왕을 세운 고로 여호람이 모든 병거를 거느리고 사일로 갔더니 밤에 일어나 자기를 에워싼 에돔 사람과 그 병거의 장관들을 치니 이에 백성이 도망하여 각각 그들의 장막들로 돌아갔더라. 이와 같이 에돔이 유다의 수하에서 배반하였더니 오늘까지 그러하였으며 그때에 립나도 배반하였더라. 여호람의 남은 사적과 그가 행한 모든 일은 유다왕 역대 지략에 기록되지 아니하였느냐. 여호람이 그의 조상들과 함께 자매해 그의 조상들과 함께 다윗성에 장사되고 그의 아들 아하시야가 대신하여 왕이 되니라. 이스라엘의 왕 아합의 아들 요람 제20년에 유다왕 여호람의 아들 아하시야가 왕이 되니 아하시야가 왕이 될 때 나이가 22세라. 예루살렘에서 1년을 통치하니라. 그의 어머니의 이름은 아달랴라. 이스라엘 왕 오므리의 손녀이더라. 아하시야가 아합의 집길로 행하여 아합의 집과 같이 여호와 보시기에 악을 행하였으니 그는 아합의 집의 사위가 되었음이더라.
그가 아합의 아들 요람과 함께 길르앗 라못으로 가서 아람 왕 하사엘과 더불어 싸우더니 아람 사람들이 요람에게 부상을 입힌지라. 요람 왕이 아람 왕 하사엘과 싸울 때에 라마에서 아람 사람에게 당한 부상을 치료하려 하여 이스라엘로 돌아왔더라. 유다의 왕 여호람의 아들 아하시야가 아합의 아들 요람을 보기 위하여 내려갔으니 이는 그에게 병이 생겼음이더라. 아멘. 관직은 유한한 것이지만 이름은 영원한 것입니다. 얼마 전 한국의 한 정치인이 한 말입니다. 여리고에 삭개오라는 세리장이 있었습니다. 당시 세리는 이스라엘을 지배하고 있던 로마를 위해 동족인 이스라엘 사람에게 세를 거두어 드리던 직을 갖고 있던 사람이었습니다. 이러한 연유로 세리는 이스라엘 사람들에게 이방인의 개로 불리며 부정한 사람으로 여겨졌습니다. 당시 이스라엘 사람은 누구도 삭개오를 한 인격으로 수용해주지 않았습니다. 그의 존재적 가치를 부정하고 그의 행위적 가치를 따라 그를 평가하였습니다. 하지만 예수님은 그런 삭개오에게 다가오셨습니다. 사람들 사이에 존재하지 않는 사람, 아니 존재할 가치가 없다고 여겨지던 삭개오를 찾아와 그를 올려다보시며 그의 이름을 불러주셨습니다. 그리곤 그의 집에 머물겠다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렇게 삭개오의 집에서 예수님은 그와 더불어 먹고 마시고 그의 집에서 유숙하셨습니다. 삭개오는 이스라엘 사람에게는 자신의 직위로 인해 부정하게 여겨졌고 로마 사람에게는 자신의 성과로 평가받기 일쑤였습니다. 하지만 예수님은 달랐습니다. 자신의 이름을 불러주고 그의 존재를 인정해 주었습니다. 그런 예수님을 만난 삭개오는 자신의 소유의 절반을 가난한 자들에게 주고 만일 누구의 것을 속여 빼앗은 일이 있으면 네 갑절이나 되갚겠다고 선언합니다. 아마도 삭개오는 자신의 관직은 유한하지만 예수님을 통해 자신의 존재는 영원하다는 사실을 깨달았던 것 같습니다.
오늘 우리는 두 명의 유다 왕을 만납니다. 먼저는 여호사밧을 이어 왕이 된 여호람이며 또 그의 왕위를 이어받은 아들 아하시야입니다. 오늘 본문은 그들을 한 줄로 동일하게 평가합니다. 그가 여호와 보시기에 악을 행하였다. 이렇게 평가합니다. 짤막하게 여호람의 죄를 평가한 오늘 본문과는 달리 역대하 21장은 여호람의 죄를 두 가지로 구체적으로 언급하고 있습니다. 첫째로 그는 왕이 된 후에 자신의 왕직에 도전할 수 있는 자신의 아우들을 모두 제거해 버립니다. 그리고 둘째로 그는 아합 집안을 따라 악을 행하며 유다 백성을 우상숭배로 빠져들게 만듭니다. 종합해보면 여호람의 죄는 자신의 존재를 공포정치를 통한 힘과 또 바알 숭배라는 우상에 기반을 둔 것입니다. 여호람의 이름의 뜻은 하나님은 존귀하시다입니다. 그러나 정작 여호람은 자신의 이름과는 무관한 삶을 살았습니다. 이름과 정반대되는 삶을 살아갔던 인물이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놀랍게도 오늘 본문 19절은 다음과 같이 기록하고 있습니다. 한 번 더 읽어보겠습니다. 여호와께서 그의 종 다윗을 위하여 유다 멸하기를 즐거워하지 아니하셨으니 이는 그와 그의 자손에게 항상 등불을 주겠다고 말씀하셨음이더라. 아멘. 하나님은 다윗으로 인하여 유다를 향한 긍휼을 거두지 않으셨다는 것입니다. 다윗 왕을 통해 위대한 역사가 일어난 것은 사실입니다. 하지만 다윗도 왕위에 올라 여호람과 같이 치명적인 죄를 범하기도 하였고 또 결과적으로 다윗 왕은 자신의 아들인 솔로몬에게 왕위를 물려준 결과 통일 왕국은 영적으로 쇠락해져 갔습니다.
그런 다윗을 왜 하나님은 특별하게 여기셨을까요? 여러 이유가 존재할 수 있겠지만 아마도 사람을 외모와 키로 보지 아니하시고 마음의 중심을 보시는 하나님께서는 다윗의 믿음을 아시기 때문이었을 것입니다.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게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이 하나님에 대한 믿음을 가장 확고한 자신의 존재 기반으로 삼고 살아갔던 다윗을 하나님은 특별히 생각하셨던 것입니다. 유다왕 여호람이 죽고 그의 아들 아하시야가 왕이 되었습니다. 아하시야 역시 자신의 모친이었던 아달랴의 영향으로 인하여 악을 행하게 됩니다. 아달랴는 누구입니까? 아달랴는 아합과 이세벨의 딸이며 아하시야의 어머니입니다. 아버지 여호람은 더 강대한 나라를 만들고자 아달랴와 혼인하여 전략적으로 북왕국과 동맹을 맺게 되었습니다. 하지만 결과적으로 오늘 본문은 이러한 혼인동맹은 유다를 더 강한 나라가 아닌 더 악하고 더 약한 나라로 만들었음을 보여줍니다. 에돔이 유다를 배반하고 그를 응징하러 나선 유다의 군대들은 간신히 몸만 도망쳐 나올 정도로 약해졌고, 그렇게 한때 다스리던 민족이었던 에돔과 립나에게 수치를 당하게 된 것입니다. 눈에 보이는 유한한 것이 아닌 무한하신 하나님, 그분의 능력과 지혜와 긍휼과 은혜 위에 함께 서 있기를 원합니다. 살다 보면 아달랴와 같은 시험이 늘 우리 곁에 놓여 있음을 발견할 때가 있습니다. 우리의 자아가 십자가 없는 영광을 탐내고 우리의 삶이 보이는 것을 지향하며 힘과 부를 의지하려고 할 때 그 아달랴의 유혹은 더욱 우리 삶 가운데 밀접해지고 강해질 것입니다. 그럴 때마다, 그때마다 우리가 하나님 앞에 섰을 때 진정 무엇이 남을지 깊이 상상해 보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표면적인 직분이 아닌 이면의 존재와 행실로 우리를 공정하게 판단하실 것입니다.
하나님이 주신 직을 감사함으로 받되 늘 겸손하게 우리가 이루고자 하는 일이 아닌 주님이 뜻하신 바를 이루는 도구로 사용해야 할 것입니다. 저와 사랑하는 이글스필드 온 가족들의 삶이 하나님을 밝히 드러내는 등불과도 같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오늘 하루 성자 예수님을 통해 온전히 이루신 하나님의 구원이 성령 하나님의 교통하시는 은혜로 말미암아 우리 삶 가운데 충만하게 경험되기를 원합니다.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부르심에 삭개오와 같이 기쁨과 감사함으로 응답하며 그 은혜를 쫓아 살아가게 하시옵소서. 여호와 하나님으로 기뻐하며 주님의 다함 없는 은혜로 만족하게 하시고 주님께만 영광 올려드리는 존귀한 삶이 되도록 주님 우리 삶을 주관하여 주시옵소서. 육의 눈으로 보이는 유한한 것을 주목하고 추구하기보다 믿음의 눈으로만 포착할 수 있는 무한한 하나님과 하나님 나라 가치를 따라 살아가도록 주님 우리를 도우시고 이끌어 주시옵소서. 그렇게 우리 삶을 인도하실 주님을 찬양하며 좋으신 주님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말씀을 기억하며 계속해서 기도하시면 좋겠습니다. 오늘 하루 우리 삶의 모든 영역에서 하나님의 통치를 드러내며 그분의 나라 백성으로 살아가는 복된 하루 되시기를 바랍니다.